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 라이더 원영교입니다. 롬 D.O.D binding을 설명하겠습니다. 롬 D.O.D binding 같은 경우에는 ProGrill toe strap으로 인해서 굉장히 유연성이 좋고요. 그래서 세게 조여도 굉장히 잘 잡아주는 그런 편안한 느낌을 주는 binding이고요. 이 TPU 깔창이랑 밑창으로 인해서 굉장히 그 잔떨림이라고 해야 하나? 잔떨림에 굉장히 강합니다. 빠른 속도에서 고속으로 우리가 슬로프를 내려갈 때 달달달달 떨리는 그런 잔떨림들, 이런 충격 완화에 굉장히 탁월합니다. 롬만의 독특한 그 열팽창 성형 기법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초저온에서 굉장히 강한 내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binding의 경우에는 우리나라 한국 겨울 날씨 영하 10도 미만으로 떨어지게 되는 날씨에 스노보드를 타게 되면은 작은 충격에도 이런 ratchet이라던가 이런 부품들이 쉽게 깨질 수 있는데요. 그런 부분은 롬 열팽창 성형 기법이 들어가 있어서 초저온, 그러니까 한국 겨울 날씨에 맞게 강한 내구성을 탑재한 롬 D.O.D binding입니다. 네, 하이팩 flex는 굉장히 단단한 느낌을 주어서요. deck와 부츠 이 가운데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 binding인 만큼 굉장히 이 단단한 flex로 잘 고정을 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binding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사용자에게 편하게끔 위아래, 앞, 뒤로 모든 것들이 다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섬세한 그런 편안하게 조금 더 섬세하게 사용자 특성에 맞게끔 조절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올해 롬 D.O.D binding 정말 잘 나왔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이번 겨울 DOD로 좋은 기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